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치영입니다. 아, 화력을 키우시고 리더십을 강화하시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이고 네, 내공을 쌓고 실력을 강화하는 방법은 바로 이 법칙을 따르시면 됩니다. 따라서 합니다. 준비하라,
준비하라.
경험하라, 반복하라.
경험하라. 반복하라.
네, 스피치 하는 방법은 아주 단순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하지? 어떻게 하면 화력을 높이지? 막연하죠. 근데 저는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따라서 합니다. 키워드로 말하라.
키워드로 말하라.
포즈로 교감하라.
포즈로 교감하라.
네, 네. 제스처로 리듬감을 줘라. 시작. 제스처로 리듬감을 줘라. 이 세 가지를 구사하시면 정말 좋은 스피치 할 수 있거든요. 저는 한마디로 단순화해서 지금 말을 잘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걸 설명하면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이론적인 건 아주 세, 세 문장밖에 안 되잖아요. 키워드로 말하라. 포즈로 교감하라. 제스처로 리듬감을 주어라. 이런 말 잘할 수 있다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반복적인 경험에 의해서 습득하는 거예요. 여기 테니스 매니아 계세요. 어, 근데 테니스를 잘 치려면 어떻게 돼요? 잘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몸으로 잘하려면 어떻게 돼요? 삼 년 하셔야 돼요. 삼 년. 네. 그처럼 오랜 기간 동안에 숙성시키고 발효시키고 체득할 때 내 몸에 익혀서 그것을 어, 인지하지 않아도 그냥, 그냥 이렇게 에, 세상에 널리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합니다. 준비하라.
준비하라.
근데 언제 준비해요? 여기 와서 준비하는 건 늦은 거예요. 네, 오기 전에 준비하셔야 돼요. 그것 때문에 말을 못하는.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면 확 달라져요. 준비 안 됐기 때문에 말이 잘 안 돼요. 준비하는 훈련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은 그때부터 달라진다고요. 하룻빛이 달라지는 것처럼 아주 유창하게, 아주 세련되게, 아주 멋있게, 아주 논리적으로, 아주 폼나게 스피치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준비가 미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실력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다만 준비가 부족할 뿐이다. 네. 오늘 빵빵하게 준비해 오셨습니까?
<laughs> 웃는 거 보니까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 기대하지 않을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소심하게.
네. 네. 갈수록 준비성, 준비하는 요령이 생겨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준비할 수 있게 돼요. 나중에는. 뭐 처음에는 막 일주일 걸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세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계속 다, 계속 그게 에, 짧아진다고요. 나중에는 순간적으로 준비가 돼요. 순간적으로. 연륜이 쌓이면. 네. 그리고 반복하고 반복할 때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거침없이 토해내므로 세상을 움직이고 세상을 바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서 합니다. 언저리에서 놀아라. 시작. 언저리에서 놀아라. 여기 오종철 엠씨 나오잖아요. 세바시 사회자예요. 근데 제가 오종철을 어디서 만나는 줄 아세요? 에스비에스에서 만났어요. 에스비에스에서 사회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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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였어요. 근데 지금 메인 사회 보고 있잖아요. 방송인이 되려면 방송 언저리에서 놀아면 돼, 돼요. 어제 제가 모임 나갔어요. 네, 모임 나갔어요. 모임 나갔더니 어, 어제, 어, 어제 그 후보자 등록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세 번, 네 번 도전하면 배지 달더라고요. 배지 달아서 여의도 가면 초선, 재선, 삼선 되다 보면 주역이 되고 나중에 장관도 하고 어, 의장도 하고 강창희 의장처럼 처음부터 의장 했나요? 아니잖아요. 정치의 뜻을 담고 언저리에서 놀면 정치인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말을 잘하고 싶어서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부자 언저리에서 놀으시면 돼요. 부자 언저리에서 놀면 부자의 정보가 서로 공유가 돼요. 그러면 같이 투자하면, 같이 투자하면 되잖아요. 같이. 성공인이 되고 싶으세요? 성공인 언저리에서 놀으세요. 행복하고 싶으세요? 행복인과 같이 놀으세요. 그렇잖아요. 언저리에서 놀면 돼요. 그러니까 맹자가 맹모 삼천 지교를 했어요. 환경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렇게 와이에스와이 발전위원회가 있습니다. 오십오 명이 형제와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발족된 자가 최근에 발족됐어요. 네. 입회비, 연회비가 이십팔만 원이에요. 그냥 그게 식사비예요, 식사비. 그리고 발전기금이 있는데 십만 원 이상 내시면 돼요. 그럼 삼십팔만 원 내시면 여기 멤버가 될 수 있어요. 네, 들어오세요. <laughs> 아, 근데 마음에 안 드시면 안 들어오셔도 돼요. 동, 동하시면 들어오시면 돼요. 평생 함께할 친구가 있다는 거 얼마나 든든해요. 오십오 명의 친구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백 인 클럽으로 갈 거거든요. 올해 내로. 그럼 백 명의 친구를, 든든한 친구를, 네, 옆에, 옆에 끼고 사는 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직장 동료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한 모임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라이벌이에요. 여기는 그냥 friendship이에요. Friendship. 네.
동의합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 무대가 있습니다. 누가 여기서 강의하나요? 여러분들이 주역이에요. 여러분들이 강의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김영란 교수를 모셨습니다. 굉장히 강의를 많이 받은 분이에요. 그래서 강의를 받은 것만큼 잘해요. 여러분 강의 잘하고 싶으세요? 많이 들으세요. 쫓아다니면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네. 여러분들 아직 회원이 아니시니까 삼만 원 들고 오시면 됩니다. 미리 내시면 됩니다. 저기에요. 식대비예요. 식대비. 광고 말씀드렸습니다. 윤치영이었습니다.